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되고 귀한 새벽을 허락해 주시고 귀한 아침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주님, 이 시간과 우리 모두를 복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아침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31절부터 35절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31절부터 35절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곧 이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가라사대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새해 들어서 첫 번째 새벽 기도인 것 같습니다. 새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한다면 새해 우리의 삶이 튼튼히 세워지고 우리가 새로운 목표를 향해서 전진해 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분봉왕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헤롯의 근심을 누가복음 7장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에 보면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여 하니 이는 혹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혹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혹은 옛 선지자 하나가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가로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고 하며 저를 보고자 하더라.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자 했다. 은혜를 사모했을까요? 아니죠. 헤롯은 두려움에 쌓였습니다. 세례 요한보다도 더 큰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 나타냈다는 거죠. 사람들이 엘리야라도 하고 옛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사람에 대한 소문을 들은 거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려낸다는 그 소문을 듣고 헤롯은 반갑지 않았습니다. 근심에 쌓이게 됐습니다. 아니, 세례 요한 죽이면 다 되는 줄 알았더니 이 친구는 도대체 뭐야? 이렇게 된 거죠. 온 나라가 열광적으로 예수를 따른다는 소문을 듣고 자기의 위치가 걱정이 됐습니다. 이러다 내가 왕좌까지 빼앗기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하게 되었겠죠. 이 사람은 그냥 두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여기를 떠나소서. 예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32절에 보니까 가라사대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예수께서는 헤롯 왕을 여우라고 지칭했습니다. 여우. 아는 것은 여시같이 자란다. 여우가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죠. 또 물론 좋은 의미로 쓰일 때도 있겠지만, 근데 성경에서 보면 여우가 별로 좋은 의미로 쓰이지 않습니다. 아가서 2장 15절에 보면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라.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포도원에 굴을 파고 살면서 포도나무 뿌리와 줄기와 싹과 꽃 등을 갉아 먹어 해치고 망치는 주범이 있습니다. 그게 여우입니다.
그래서 여우는 이스라엘 농민들에게는 반가운 존재가 아닙니다. 포도원을 허물고 포도원을 망치는 존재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파괴자, 황폐자로 인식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을 이스라엘이라는 평화로운 포도원을 해치는 여우로 묘사하신 것입니다. 그 여우한테 이렇게 전하라. 오늘과 내일에는 나의 사역을 계속할 것이다. 나의 길을 갈 것이다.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나의 사역을 계속할 것이라고 전해라. 헤롯이 무슨 생각을 하든 무슨 일을 시도하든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권력자를 두려워하시겠습니까? 우주의 주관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권력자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세상의 권력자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몸 밖에는 죽일 수밖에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다 멸할 수 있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 두려워하라. 우리는 그런데 세상 권력자가 위협을 하면은 두렵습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굉장히 한국에서 두려워하는 게 검찰이죠. 검찰에 불려갔다. 기분 좋습니까? 두렵죠. 털면 먼지 안 나올 사람 없다. 붙잡아가지고 무조건 털어보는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의 위치 얼마나 대단합니까? 왕이 죽이겠다고 하는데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과 내일 나의 주어진 시간에는 나는 구속사의 그 여정을 계속해서 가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다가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이미 알고 계셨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함축적으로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만 딱 들어서 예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세상을 떠난다 해도 오늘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굉장히 우리가 새겨드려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작은 근심 걱정 때문에 그만 주저앉습니다. 누가 나 기분 나쁘게 했다 그래가지고요. 그날 아무것도 안 해버려요. 그러면 안 되죠. 직장에서도 보면 커스터머가 기분 상하게 했다고 그날 의욕이 저하되어 있고 이런 세일스맨들을 봅니다. 유능한 세일스맨은 기분 나쁘게 했던 말든 다른 고객에게 물건을 팔러 가죠.
우리가 복음을 맡은 자로서 세상의 어떤 기류에 흔들려 버려서는 안 됩니다. 32절에 보니까 오늘과 내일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그렇게 돼 있죠. 32절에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33절에 봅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오늘과 내일과 모레. 오늘 today and tomorrow and the next day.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니. 그리고 돌아가실 때는 예루살렘에 오셔서 돌아가시겠다는 거죠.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돌아가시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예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어떤 위협 속에서도 움츠러들지 않고 묵묵히 자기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은 하나님의 시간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시간이라는 단어를 그릭어로는 카이로스라고 하죠. 헬라어로 카이로스라고 하는데 한 형제가 아들을 낳아가지고 이름을 카이로스라고 지었어요. 카이로스. 잘 지었다고 생각해요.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시간을 기억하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을 알고 그 시간에 맞춰 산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낭비되지 않을 것입니다. Don't waste your life. 존 파이퍼 목사님이 캠퍼스 크루세이드에서 한 설교입니다. 그 대학생 연합 부흥성회에서 존 파이퍼 목사님이 삶을 낭비하지 말라. Don't waste your life. 그 설교를 했는데 참 잘했습니다. 정말 그런 큰 열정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문장으로 만들어 놓은 것보다도 그 학생들 앞에서 큰 열정을 가지고 한 그때 그 열정적인 그 설교, 이게 굉장히 마음에 와서 닿는 건데요. 우리는 많은 경우에 삶을 낭비합니다. 이 낭비되는 시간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많은 시간을 낭비하죠. 어린 시절에는 숨바꼭질 하다가 시간을 많이 보내죠. 숨바꼭질도 필요하죠.
레크리에이션이 필요하니까 필요하죠. 그게 이제 심하면은 만화방에 가가지고 엄마가 찾으러 올 때까지 만화 보고 있죠. 어린 시절에는 만화도 좀 보는 거죠. 그런데 엄마가 찾으러 올 때까지 보는 건 너무하죠. 그래서 혼나죠. 혼나고 이제 또 안 하다가 또 하고. 근데 그 버릇이 어른이 돼서도 주님을 섬기면서도 우리가 시간을 많이 낭비합니다. 작년 한 해는 팬데믹을 핑계 삼아 가지고 게으름 많이 피웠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이 팬데믹 너무 좋다고. 그동안에 안식년 한번 못 찾아 먹었는데 팬데믹 때문에 <laughs> 너무 여유 있고 너무 좋다고. 좀 쉬는 것도 필요하겠죠. 너무 쉬지 않았습니까? 작년에 너무 쉬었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누가 비난하면 그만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일만 딱 터지면 관둬, 안 해. 이건 옛날에 아직 초년병 그 사회생활 할 때 하던 버릇이죠. 누가 기분 나쁘게 했다고, 커스터머가 기분 나쁘게 했다고 관둬, 나 일 안 해. 그게 말이 됩니까? 교회가 이단 공격을 받습니다. 기분 나쁘죠. 교회가 급성장하니까 주변에서 헐뜯는 거죠. 그럴 때 목회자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까요? 기분 나빠하면 될까요? 정말 내가 가르침에 문제가 있을까? 그래서 자기 핵심 멤버들하고 40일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교회가 은혜가 충만해지고 막 부흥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기분 나빠했더라면, 맞서서 싸웠더라면 많은 정력을 낭비하게 되었겠죠. 우리는 누가 무슨 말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주의 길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중국 정부가 가정교회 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가정교회 안 해야 되겠습니까? 허가 받고 교회하라. 무슨 교회를 허가 받고 합니까? 하나님의 법이 먼저죠. 그러지 않아요? 그거에 위축돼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소리가 나가지 않도록 방음판을 설치하고 그러면서 또 열심히 말씀 보고 막 그러는 거죠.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나의 길을 가야 하리니.
여러분, 우리가 주변의 어떤 방해 요소 때문에 신앙생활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팬데믹을 핑계대서는 안 됩니다. 팬데믹 속에서도 신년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목사님이 가까운 데 있습니다. 성경 통독을 하는 겁니다. 40일 성경 통독. 어떤 분들은 침 튀어가니까 이제 뭐 그런 기도회는 안 한다. 침 튀니까. 침 튈 때 바이러스도 튀니까. 하여튼 조심은 해야 되겠지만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전이 꽤 넓고 마스크 다 쓰고 있고 이렇다면은 새벽 기도하는 그 목사님들이 더 잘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오늘과 내일 모레 가야 할 길을 가야 합니다. 종들은 마땅히 종들이 가야 할 길을 가야 하고 교회는 마땅히 교회가 가야 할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 십자가를 지시는 날인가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언제죠? 유월절 저녁에 붙잡혀 가셔야 돼요. 그때 날짜를 계산해 보면. 왜냐하면 안식일 다음 날 부활하셔야 되기 때문에 딱 그때 돌아가셔야 돼요. 자기의 정확히 죽는 날까지 알고 계셨어요. 죽는 날을 알고 계셨지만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 본인의 일을, 본인의 사역을 잡혀가는 그날 밤까지 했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묵묵히 자기 길을 가셔야 합니다. 금년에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거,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가야 할 길을 가야 하리니, 이 말씀을 오랫동안 마음속에 좀 두셨으면 좋겠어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이제 34절과 35절 봅니다. 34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완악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며 회개를 촉구하는 많은 선지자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죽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권력들이 백성들을 선동해가지고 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을 구원하려 오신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았죠. 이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35절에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AD 70년 로마의 디도 장군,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100만 명 이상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2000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리고 황폐한 바 되었습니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슬픈 역사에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원래 줄기였던 이스라엘이 버림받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접붙임을 받았어요. 한국 민족의 열심을 보시고 우리 한국 크리스찬들의 열심을 보시고 한국을 모든 나라 위에 높이 드셨어요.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원줄기도 원래 줄기도 아끼지 않으셨는데 접붙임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악하다면 그냥 두시겠습니까? 우리는 열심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과 전혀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원래 택한 민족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이방인 우리를 택하시고 이제는 세계 모든 민족에 우리를 높이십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습니까? 우리 민족이 원래 그렇게 뛰어납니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를 이렇게 높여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끝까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환경 때문에 움츠러들거나 해이해지지 말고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가야 할 길을 가야 하리니 가야 할 길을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십니다. 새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본받아 오늘과 내일과 그 다음 날도 우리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코로나 확산이 속히 진정되도록 미국과 조국의 안정과 번영을 위하여 교우가정들이 믿음에 굳게 서도록 우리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